안녕하세요. 캘리톡의 헨입니다. 오늘은 코로나 백신 영상 무려 사 탄으로 돌아왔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모더나 백신을 접종한 세 분을 모시고 질의응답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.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해 두 분의 응답은 대리로 진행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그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 당신의 직업은 무엇입니까? 일 차 접종 일자는 언제입니까? 코로나 백신을 맞게 된 경위는 무엇입니까? 접종 예약은 무엇을 통해 하셨습니까? 백신 제조사를 고를 수 있었습니까? 접종 당일 주변에게 접종 사실을 알리셨습니까? 그렇다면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? 일 차 접종 장소까지 차로 몇 분이나 소요되었습니까? 일 차 접종 대기 시간은 몇 분 소요되었습니까? 예약된 시간에서 얼마나 지체되었습니까? 일 차 접종 후 무슨 부작용이 있었습니까? 그 부작용의 고통을 영에서 십으로 나타낸다면? 이 차 접종 일자는 언제입니까? 이 차 접종 대기 시간은 몇 분 소요되었습니까? 이 차 접종 후 무슨 부작용이 있었습니까? 그 부작용의 고통을 영에서 십으로 나타낸다면? 일, 이 차 접종 통틀어 가장 심각하게 생각된 부작용은 무엇입니까? 이 차 접종 후 후유증이 얼마나 지속되었습니까? 오늘 수고해주신 세 분께 정말 감사드립니다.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저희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
똑바로 하시오.
어딘데 어딘데?